이 신발에 대해서 지금 사람들도 관심이 높습니다. 들어보시죠.
우리 아들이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뛰었고 그러다가 넘어져서 신음소리가 났는데 본인이 그걸 일으켜 세우려고 하다가 신발과 바지에 흙이 묻었다는 진술을 했거든요. 나중에 돌이켜서 그 다음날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게 아닌, 듣고 싶은 얘기는 그게 아닌데 자꾸 본인의 신발과 흙이 더러워졌다는 걸 강조하는 게 좀 머리에 마음에 걸리더라고요. 그 A씨 부모한테 전화해서 도대체 뭐가 묻었는지 좀 보고 싶다고, 신발 어차피 바지는 빨았을 것 같고 신발 좀 보자고 그랬더니 바로 신발을 버렸다고 대답이 나오더라고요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